자, 드디어 징크스를 떨쳐낸 앤더슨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 먼저 승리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It was a good game. Lots of strikes, and just we had a lot of fun out there.
정말 좋은 경기였고 스트라이크를 많이 던진 게 좋은 경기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최근 8월에 오늘 경기까지 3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뭔가 바뀐 그런, 뭐, 패턴이나 뭐 그런 방법들이 있었나요?
No changes. Just kind of getting lucky at some points and throwing strikes and trying to get the batters out.
큰 변화는 없고 이제 타자들 아웃 잡다 보고 이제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 작년 기록도 저희가 좀 살펴봤는데 작년에는 체인지업을 그렇게 많이 던지지는 않았더라고요. 근데 올해는 구사 비율을 조금 늘린 것으로 보이는데 어떤 전략적인 판단이었는지 어떤 이유였는지 궁금합니다.
Yeah, I changed the change up a little bit, and it's getting a little bit more depth, so I've been using a lot more.
체인지업을 좀 변화를 줬고요. 그 결과로 이제 체인지업이 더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경기 안에서 구사율도 올라간 것 같습니다.
네. 올해 사실 리그에서 가장 압도적인 투수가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들이 많습니다. 뭐 유력한 후보는 앤더슨 선수와 폰세 선수 둘이 아마 될 텐데 본인이 느끼기에 이 논쟁에 대한 대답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I mean, he goes more innings. I think I have more strikeouts per nine. I don't know. I mean, I'd say I'd have nastier stuff, but he goes deeper into games.
좀 대답을 하기는 어렵지만 폰세 선수는 좀 이닝을 더 많이 가져가고 자기 자신은 이제 9이닝당 삼진율이 폰세 선수보다 더 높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확하게 알고 있네요. 네.
혹시 욕심나는 타이틀이 있나요?
No, <laughs> not really. <laughs>
<laughs> 딱히 없다고 합니다.
<laughs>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SSG 랜더스가 치열하게 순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좀 지금은 3위, 5위, 5강 안에 들기 위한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잖아요.
Just,
근데 이런 작년과는 약간 느낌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지난 시즌의 어떤 경쟁과 또 올 시즌의 경쟁을 좀 비교해 본다면 어떤 느낌인지 궁금합니다.
yeah, it's a real tight race between third place and eighth place. I mean, it's going to come down to last week.
진짜 좀 팽팽한 이제 순위 경쟁인 것 같고 3위부터 8위까지 거의 중위권이 혼돈을 매일매일 다루는 결과를 냈기 때문에 거의 리그의 마지막 주가 돼야지 결정이 나지 않을까 생각한다 합니다.
네. 이런 경쟁 좀 자신 있는지도 한번 궁금합니다.
Yeah, I think so. I mean, our hitters are coming around and everyone's having fun.
네, 자신 있습니다. 타자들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네, 지금 경기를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벼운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듣기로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 게임도 자주 한다고 하는데 요즘도 하는지 궁금하고 어떤 게임 <laughs> 즐겨 하는지.
Yeah, I still play video games. I play a lot of video games. But I play a game called World of Warcraft.
게임 지금도 많이 하고 있고 월드 워크래프트라는 <laughs> 게임 하고 있습니다.
Yeah.
혹시 뭐 팀 동료들 중에서 같이 해본 선수 있는지 궁금한데 실력이 어느 정도 되나요?
Yeah, I've been playing for a while, and I got Mitch to play a little bit. He just stopped, but yeah. <laughs>
뭐 적당히 잘하는 것 같고 팀 동료로는 화이트 선수랑 같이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화이트 선수가 이제 게임을 이제 그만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인터뷰 이제 마무리할 텐데 마지막으로 팬분들에게 한마디만 전해주시죠.
Wrap up the interview. Comments for the fans.
Thank you very much. Keep coming out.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관중석 많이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